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카맨이 오늘은 드디어 이로치 포켓몬을 한번 교환해볼까 합니다. 어, 이로치 포켓몬 오늘 교환할 분은 여기 뒤에 있는 친구는 아니고요, 요 옆에 있는 친구인데, 카맨과 드디어 예, 카맨과 드디어 울트라 친구가 되어가지고 아마 그 별의 모래가 팔만 개밖에 안 들 거예요.
구경하러 왔어요.
어, 지금 타노스를 동료 포켓몬으로 놔두셨네요. 자, 그러면 오늘 교환해볼 이로치는 어, 여기 있는 친구가 이로치 파이리가 없어가지고 카맨이 이로치 파이리를 전달하고 이로치 블루를 한번 교환해볼 거예요.
네.
자, 그럼 바로 교환 들어갈까요?
네.
오케이, 교환 들어갔고, 자, 파이리를 카맨이 씨피가 제일 높은 친구를 줄 거예요. 이로치 파이리 오백삼십이짜리. 오, 반짝반짝 빛나고 있고, 넥스트 한번 해볼게요.
와우.
와우, 이로치 뭐뭐 들고 있어요?
저요?
응.
저 로젤리아랑 아 그 마기라스
응.
파이다.
저는 아 에버라스 들고 있어요.
에버라스 가지고 있어요? 와, 이로치 블루 진짜 멋있네요. 오, 이거 어떻게 잡으신 거예요, 이로치 블루는?
어, 부산에서 잡았어.
부산에서 그냥 야생에서 잡은 거예요?
네.
와, 아래서도 진짜 이로치가 많고 굉장한 유저예요. 별의 모래는 팔만 개밖에 안 되니까 바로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피 괜찮죠, 파일이?
네.
네, yes. 오케이. 자, 카맨의 첫 이로치 교환이 시작됩니다. 별의 모래 팔만 개 들어가는데 어, 별로 아깝지 않아요. 자, 어이 뭐야,
여기에다 여기에다 반짝반짝 들어가면 좋겠네.
반짝반짝 과연? 설마? Let's get it! 오, 카맨이 이로치 블루를 교환했습니다. 아, 반짝반짝은 아니네요. 자, 일단은 카맨이 오늘 어, 교환해 주셔가지고 자그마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어,
열어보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
오,
우와,
<laughs>
나 감사합니다.
우와 나인테일 모형이다.
자, 이거 어떤 거냐면 카맨이 어, 그때 피규어 같은 거 좀 샀는데 알로라 나시도 있고요. 여기 보면 메가리자몽도 있고, 이거는 이건 뭐죠?
어, 메가리자몽 나인테일 알로라 나인테일.
어, 알로라 나인테일 가지고 왔고, 이 친구 칠 킬로미터 아래에서 등장하는, 잘 이거 안 돼? 오케이, 칠 킬로미터 아래에서 등장하는 알로라 식스테일, 이거 네 개 가져왔어요. 진짜 이거 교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친구 나중에 또 줄게요.
네, 감사합니다.
섭섭해하지 마요.
네.
섭섭하죠?
네, 좀 섭섭하죠.
<laughs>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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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카맨이 교환한 이로치 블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와, 이것이 일반 블루고요. 이것이 이로치 블루입니다. 오, 귀 색깔이 검은색에서 어, 분홍색으로 변했고, 얼굴 색깔도 약간 회색으로 변하고, <laughs> 이 몸통 왜 이렇게 귀여워요? 이제 블루가 안 떠가지고 이로치 블루를 어, 잡기는 굉장히 힘든데, 나 조사 한번 해볼게요. 아, 보통 이상으로 변해버렸네요. 기술은 물기와 깨물어 부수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카맨이 다음번에는 이로치 그랑블루 진화하는 영상도 올릴 테니까 그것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안녕!